이 시간에는 같이 합독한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예수님이 오신 목적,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한번 받아서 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목적, 오신 목적. 우리는 지금 2024년도를 살아가고 있죠. 그런데 이 2024년도를 표기를 이렇게 합니다. AD 2024. 이 AD는 무슨 말이냐면 라틴 말의 준말입니다. Anno Domini라고 하는 라틴 말의 줄임말인데, 이 Anno Domini는 무슨 뜻이냐 하면 우리 주님의 시대, 우리 예수님의 시대 2024년, 그렇게 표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알든 모르든 간에 우리는 예수님의 시대에 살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2024년 전에 유대 땅 베들레헴에 오셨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분명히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2024년 전에 유대 땅에서 오셨고, 그리고 성령으로 우리 안에 오시고 계셨고 이미 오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을 분명히 알고 예수님의 오신 목적에 부응하는 합당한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크게 아멘 합시다. 아멘. 아멘. 그러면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 양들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한번 받아가겠습니다. 양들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10절 같이 한번 다시 합독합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우리 예수님은 양을 위해서, 양들을 위해서 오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23편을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다윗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도 10장 11절을 보겠습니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아멘. 예수님이 나는 선한 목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여호와를 향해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십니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다고 하는 거죠. 예수님은 나는 선한 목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의 목자라고 하는 사실을 인정해야 되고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한번 받아서 했습니다. 예수님이 목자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누구의 목자냐? 양들의 목자라는 거예요. 누구의 목자라고요? 양들의 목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무슨 교회 다니십니까? 태성교회. 여러분들은 누구를 믿습니까? 예수님을 믿습니다. 우리 박장로님 그 손녀 예은이가 아마 TV도 나오고 그러니까 친구들도 많이 있고 또 어떤 친구는 시기하고 질투를 그렇게 한대요. 그래서 굉장히 괴롭게 한다고 우리 이순자 권사님한테 하소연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이순자 권사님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두드러 패. 병원비는 내가 물어줄 테니까 <laughs> 얼마나 우리 예은이를 사랑했으면 그렇게 얘기를 했겠나 생각이 듭니다. 우리 부모들 심정이 다 그렇잖아요. <laughs> 우리 자녀들 괴롭히면 그냥 비는 게 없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 예은이를 위해서 우리 이순자 권사님이 기도하는 중에 그런 생각이 났대요. 예은이한테 전화를 했어요. 예은아, 예? 너 누구 믿지? 예은이가 대답을 합니다. 예, 예수님 믿어요. 그러면 예수님이 네 안에 계시지? 예, 맞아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요. 그러면 네 친구한테 이렇게 얘기하라. 너 나를 괴롭히는 것은 나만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을 괴롭히는 거야. 그러니까 나 괴롭히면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너를 괴롭힐 거야. 그렇게 말하라고 그 성령의 감동으로 <laughs> 그렇게 주셨다고 예은이한테 이야기를 했답니다. 만약에 이 얘기를 예은이를 시기하고 질투하고 괴롭히는 그 친구의 그 말을 했다고 한다면 틀림없이 예은이 안에 계시는 예수님이 그 친구를 괴롭힐 것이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우리 권사님이 세게 말을 하도록 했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시편 23편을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은 주께서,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할렐루야. 그런데 이 시편 23편을 보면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목자라고 믿고 인정하고 또 따르는 양들은 목자 되시는 예수님께서 인도하시고 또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더 나아가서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주시는 그러한 책임지는 목자 되시는 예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목자십니다. 이런 고백을 하기는 어렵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익숙하게 들었기 때문에. 그런데 예수님이 나의 목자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기는 쉽지 않더라는 거죠. 그래요, 안 그래요? <laughs> 제가 보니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양은 나를 따르며, 그리고 내 양은 나를 믿는데 내가 양들에게 영생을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확실히 양들의 목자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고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누굽니까? 양들입니다. 혹시 여기 염소 있습니까? 있으면 손 들어봐. 염소의 뿔을 <laughs> 뽑아버리든지 그럴 테니까. 우리는 양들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양들이라고 한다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우리 예수님, 눈에 보이는 하나님으로 오신 이 예수님이 우리의 목자십니다.
그런데 이 목자가 성령으로 우리 안에 찾아오셨고, 할렐루야, 우리 앞에 계시고 성령으로 우리 오른쪽에 우리를 돕기 위해서 계십니다. 이 예수님이 우리의 목자이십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이 예수님을 목자로 인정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목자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목자의 음성을 따라 음메 음메 하면서 따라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목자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당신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할렐루야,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주시는 하나님 되시는 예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목자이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목자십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시편 23편의 고백을 우리 예수님에게 할 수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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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한번 받아서겠습니다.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그랬습니다. 생명을 얻게 하고. 이 생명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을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의 생명이요 영원한 생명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3장 36절을 보면 나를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한번 받아쓰겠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할렐루야. 이 영생은 뭐냐면 영원한 생명을 말하는 것입니다. 나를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믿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영접하고, 한번 받아쓰겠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이 나의 구원의 주님이 되시고 주인이 되시고 왕이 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믿고 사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나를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나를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6장 37절을 보면 나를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나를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생명 되시는 예수님, 영생을 주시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이 예수님과 함께 매일매일 삶을 살아가는 이 사람들은 영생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원한 생명이 이미 저들에게 주어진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생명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우리가 죽어봐야 영원한 생명이 천국을 가는 것이 아니라 이미 이 땅에서 우리가 영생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확신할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천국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할렐루야! 한번 받아들이겠습니다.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명이 이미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생명 가진 우리들은 생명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죽음의 삶이 아니라 생명의 삶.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예수님의 생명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생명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먼저 우리의 입술에서 생명이 나와야 됩니다. 위로하는 말, 또 격려하는 말, 칭찬하고 살리는 말, 사랑하는 말, 할렐루야. 생명의 말이 우리의 입에서 나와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생명의 행동과 생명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크게 아멘하겠습니다. 아멘. 우리 아들하고 손자, 손녀가 지난주 목요일 날 오후에 왔어요. 목요일 날 오후에 왔는데 어제 아들이 토요일 날이잖아요. 갑자기 동탄을 간 거예요. 그냥 뭘 가지러 간다고 하고 그냥 갔다는 거예요. 근데 궁금하잖아요. 둘이 싸웠나 아니면 집에서 무슨 큰 일이 생겼나. 왔는데 갔어요. 아침에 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녁 때 왔어요. 걱정돼가지고 아들한테 물었어요. 집에 무슨 일이 있냐? <laughs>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니요. 그럼 왜 갔다 왔어? 그랬더니 변기가 막혀서 뚫어달라고 그렇게 <laughs> 이야기를 해서 갔다 왔대요. 그래서 그 급한 일이지. 그러니까 이제 저희 집사람이 듣고 형부 있잖아. 그 동탄에 형부 살거든요. 형부 있잖아. 그러니까 저도 전화에 이제 정현우 전도사가 아유, 그런 일을 어떻게 형부한테 맡겨. 그러니까 이제 우리 정현우 전도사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막 부려먹기 쉬우니까 나를 불렀지. 그 말을 들은 우리 황규전 사모가 저를 부릅니다. 막 부려먹기 쉬운 남자, 막 부려먹기 쉬운 남자 하면 불러. 나는 누구를 부르는가 했어요. 그때 저를 부르는 거야. 그래서 오오 그랬더니 음식물 쓰레기 버리고 와. 아, 그래서 알았어. 그렇게 음식물 쓰레기 버리고 왔어요. 그러니까 우리 남자들은 막 부려먹기 쉬운 그러한 남자로 살아갈 때에 이 생명의 삶을 아내를 위해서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아, 우리 김재영 장로님은 아멘을 안 해요. 내가 보기에는 우리 <laughs> 유라선 권사님 위해서 막 그냥 뭐 김치까지도 담고 막 그러시는 것 같은데. <laughs> 우리의 삶도 생명의 삶을 살아가야 돼요. 그런데 생명의 말을 하거나 생명의 삶을 살아갈 때에 어디서부터 살아가야 되느냐 하면은 한번 받아들이겠습니다. 가장 가까운 데서부터 살아가야 된다. 가정에서부터 살아가야 된다. 할렐루야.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가정에서부터 살아가야 돼요. 어떤 사람들은요, 밖에 나가면 굉장히 말도 잘해, 친절하게 잘해, 예의도 바르고. 그런데 안에 집에만 들어오면은 완전히 막 거시기해. 그런 사람이 있잖아요. 나는 그 사람들 그냥 죄송하지만 사람같이 안 봅니다. <laughs> 가식적으로 하는 거예요. 예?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빛이면 가장 가까운 사람이 그 빛을 받을 거 아닙니까? 안 그래요? 우리가 생명을 가졌어요. 예수님의 생명을 가졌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생명의 말을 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생명의 행동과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더 풍성한 삶을 얻게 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한번 받아쓰겠습니다. 더 풍성한 삶을 얻게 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열등감이 사라지고 또 실패감이 사라지고 낙담과 절망이 사라지고 어두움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시면 이런 현상이 나타나게 돼요. 예수님이 오신 것은 더 풍성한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돈이 많으면 풍성해질까요? 기쁨도 감사도 행복도 풍성해질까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제 동생은 건강도 하고 또 뭐 경제적으로도 괜찮고, 그런데 이 말이 그냥 건들면 톡 터질 것 같은 그런 그 폭발적인 말들을 해요. 그러면서 본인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자기가 압이 이렇게 꽉 차가지고 그런다는 거예요. <laughs> 압이 꽉 차가지고 그런다는 거예요. 돈이 많다고 해서 풍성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또 명예가 있고 인기가 있다고 해서 풍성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오래전에 최진실이라고 하는 인기 있는 예쁜 탤런트가 어떻게 했어요? 자살해 죽고 말았어요. 그것을 보면서 아, 돈도 많아도 또 명예가 있고 인기가 있어도 아, 풍요롭지 못하구나. 노무현 대통령은 대통령까지 했는데 부엉이 바위에서 그냥 뛰어내렸잖아. 대통령까지 출세를 했으면 더 이상 어떤 출세를 합니까? 그런데 풍요롭지가 않은 거예요. 그만 자살로 인생을 마쳐버렸어요. 누가복음 19장에 보면 삭개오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삭개오는 여리고의 세리장이었습니다. 여리고는 그 당시에 부산과 같은, 오늘날로 말하면 부산과 같은 큰 무역도시인데 이 여리고의 세리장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런데 이 삭개오가 예수님이 오신다고 하는 소문을 듣고 길거리에 나가보니까 너무나 너무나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 삭개오가 키가 작았기 때문에 길 옆에 있는 돌 무화과 나무가 커다란 나무가 있어요. 그래서 엉금엉금 기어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아래로 지나가시는데 올라가 있는 삭개오를 아셨어요. 그리고 보시고 삭개오야, 삭개오야, 속히 내려와라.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이름을 불러주는 그 이름 삭개오밖에 없었어요. 삭개오는 자기 집으로 예수님을 초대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예수님이 누군지를 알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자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다른 사람의 물건을 도둑질한 일이 있으면 4배나 갚겠습니다. 그렇게 고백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너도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예수님은 인자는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기 위해서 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삭개오가 돈이 많은 사람이었지만 잃어버린 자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안 계신 그 인생은 아무리 돈이 많고 또 인기가 있고 예쁘고 출세 가도를 달리는 것 같지만 잃어버린 자요 풍요롭지 못한 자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이고 목사님, 돈을 많이 가져보지도 않아서 모르겠어요. 출세를 제가 많이 안 해봐서 모르겠어요. 그런 것 같아요. 아멘을 왜 안 해? 크게 아멘 합시다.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아는 만큼 인생을 풍요롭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한번 받아쓰겠습니다. 예수님을 아는 만큼 인생을 풍요롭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기 고정숙 권사님 계시는데 고정숙 권사님이 증인이에요. 죄송하지만 이 새 집을 짓기 전에 고정숙 권사님의 집은 창고 같았어요. 그리고 우리 고 권사님이 굉장히 건강에 신경을 많이 써. 미세먼지가 들어온다고 창문을 꽁꽁 닫아놓고 다셨어. <laughs> 그러니까 집에 들어가면 곰팡이 냄새가 그렇게 나는 거야.
그런데 우리 고권사님이 얼마나 그 공간에서도 행복하게 사셨는지 몰라요. 제가 잘 알잖아요. 이제 새 집을 졌어. 얼마나 좋겠어요? 야, 권사님 새 집에서 막 그렇게 사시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고권사님 대답이 저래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집에서 사나 새 집에서 사나 우리 권사님 안에 예수님이 계시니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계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예수님을 아는 만큼, 실질적으로 믿고 또 예수님을 경험하는 만큼 인생이 풍요롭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진짜입니다. 예수님을 아는 만큼, 실제적으로, 지식적으로, 경험적으로 아는 분량의 만큼 그 인생이 풍요로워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엎기는 다윗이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런 고백을 했는데, 예수님을 풍요롭게 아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서 내 잔이 예수님 넘칩니다. 내 잔이 하나님 아버지 넘칩니다. 내 잔이 넘칩니다. 기쁨의 잔이 넘칩니다. 감사의 잔이 넘칩니다. 행복의 잔이 넘칩니다. 소망의 잔이 넘칩니다. 천국의 잔이 넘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옛날보다도 아멘 소리가 작아진 것 같아요. 이런 풍요로 넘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2000년 전에, 2024년 전에 유대 땅 베들레헴으로 오셨지만 예수님은 지금도 성령으로 우리 안에 오십니다. 성령으로 우리 안에, 우리 중에 계십니다. 지금도 와 계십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오신 것은 양들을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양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양이 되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양이 되어야 돼요. 그렇게 우리가 양이 되어서 예수님을 따라가게 되면 우리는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함을 받습니다.
예수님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지키시고 보호하심을 받습니다. 원수의 목전에서도 상을 받는 놀라운 은혜가 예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양들 되어서 이 축복을 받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것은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입니다. 하늘의 생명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이 생명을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하면, 생명 가지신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면, 믿음의 삶을 살면 이 생명을 가진 자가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생명을 가진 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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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생명의 삶을 끊임없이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살고 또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살리는 그러한 역사가, 생명을 살리는 역사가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를 더 풍성한 삶으로, 기쁨에 더 풍성한 삶, 또 행복에 더 풍성한 삶, 소망에 더 풍성한 삶, 은혜에 더 풍성한 삶, 천국에 더 풍성한 삶, 할렐루야. 이 풍성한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해서 오셨어요. 그런데 이 풍성한 삶은 돈에 있지 않습니다. 권력에 있지 않습니다. 출세에 있지 않습니다. 젊음에 있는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을 아는 분량을 따라서 이 풍성한 삶이 결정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더 많이 많이 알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그래서 다윗처럼 내 잔이 넘칩니다. 할렐루야. 예수님 때문에 내가 더 풍성해지게 된 것을 감사합니다. 내 잔이 넘칩니다. 이러한 고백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